이걸 산 이유가 눈이 살아있어가지고. 저는 피규어를 살 때 항상 눈을 보거든요. 고조는 눈이 죽으면 살 이유가 없거든요. 이게 진정한 고조의 팬이라면 고조의 마력이 나오는 눈에서 이게 돼야 되거든요. 이 눈에서 마력이 나올 정도인가 아닌가가 참 중요합니다, 여러분. 자, 이 머릿결도 보세요. 하나하나 살아있어요, 디테일. 자, 그 다음에 여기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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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살아있죠. 지금, 지금 간다, 무, 무갱, 무갱으로 가, 지금. 어, 무라사키 가요, 지금, 무라사키. 아, 잠깐만요. 아, 나 진짜, 자, 이거 안 지웠네. 죄송해요. 이거 좀 없애버릴게요. 어, 없애. 어, 죄송해요. 지금 이 고조의 얼굴을 지금 감히 김치, 양배추 따위가 지금 가렸어. 어, 이렇게 눈빛이 살아있죠. 느껴지세요, 지금? 아카로 가실래요? 지금 여러분들 무라사키로 가실래요? <laughs> 어, 없애버렸어요. <laughs> 아, 에렌이요? 에렌 성격이 고구마 같아가지고 별로더라고요. 그, 왜 요즘 그 애니메이션의 남자 주인공들의 그런 캐릭터가 전체적으로 좀 약간 찌질 쪽으로 가는 건지 모르겠는데, 어, 저는 솔직히 주술회전에서 이 남자 주인공 스쿠나의 밥, 밥그릇 있잖아요. 몸그릇. 걔도 별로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남자로서의 매력이 전혀 없다고나 할까? 그냥 뭐 쓸데없는 뭐, 뭐 이런 뭐 영웅심? 뭐 그런, 그런 거 해. 그냥 남자면 남자답게 리바이처럼 진격의 거인에서 하는 것처럼 뒤지게 패든가, 아니면은 고조처럼 다 없애버리든가. 어떻게 끼는 거야? 잘못 끼면 이것도 이, 이거 그냥 누르면 되나? 사용 설명서가 안 나 있어가지고 그냥 누르면 되나? 이건가? 이거지? 어, 입체감 있다. 아, 이거 어디다 두냐? 매장 어디다가 두냐? 어, 모타조님. 어, 그러니까 이, 어, 이거 이렇게 원래 자빠지는 거예요? 아, 야. 아, <laughs> 큰일 날 뻔. 지금 머리 하나 나갈 뻔했어. 아, 이, 이게 아니네요. 뭐 이렇게 했다간 큰일 날 뻔했다, 지금. <laughs> 그러니까요. 어, 그러니까 설명서를 안 읽고 하면. 어, 그렇네요, 여러분. 어, 감사합니다. 어, 요즘 막 매달려 있어. 지금 살아있다, 살아있어, 지금. 자, 지금, 그러니까 물, 이거 지금, 이거 지금 고조 가문에서만 알 수 있다는 그거거든요. 이게 지금 고조 가문에서만 알 수 있다는 아카와 아오를 합친, 어. 근데 이 자석이 아니네. 좀, 이거 원래 자석이어야 되는.
아, 이거, 아, 이거, 저 이거 이만 원 줬거든요? 왜 이만 원인지 알겠어. 싸죠? 그래서 샀어요. 그래서 남편 눈치 안 보고 샀는데, 아, 사토루, 사토루. 근데 이게 지금 이 깔이, <laughs> 칼라가 지금 여기 소매 칼라하고 몸판 칼라하고 옷이 달라. 칼라가 좀 달라. 그래서 이만 원이었구나. 잘못 나와서. 내가 스크래처 상품을 샀네. 딱방 포즈가 아니고 <laughs> 무라사키. 고조 가문에서만 알 수 있다는, 누구나 다 아는 것이 아니고 무라사키. 그러니까 이게 그래도 이만 원이면 요 정도면 괜찮잖아요. 이 정도 이렇게. 어, 그러게요. 오늘 맞네요. 이 사람들, 아, 이거 좋아하나 봐. 내 건데. 고조는 내 건데. 이렇게. 저도 좀 앞에 좀 봐도 될까요? 잠깐만요. 제가 지금 앞에 못 봐가지고. 싸, 싸, 싸. 아! <laughs> 아, 죄송합니다. 서른아홉이요. 서른아홉에 어, 취미가 이렇게 됐죠. 자, 아, 자, 자, 자. 아, <laughs> 지금 제가 무라사키 맞아가지고. <laughs> 죄송해요. 그럼 잠시 모셔두고 올게요. <laughs> 어, 나 얼굴 빨개졌어. 어, 어, 죄송해요. 가, 모셔두고 올게요. <laughs> 아, 가자, 가자. 너 자리를 해보자. 오. 됐어. 됐어. 기가 막힙니다, 지금 자리를. 어, 아직 다음엔 레진을 사야지. 어, 이렇게, 이렇게 이만 원짜리 사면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커피 식죠. 아, 근데 여기 커피가 겁나 뜨거워가지고. 아, 어휴. 자, 일단 초콜릿 먹고. 아까 워워님 어디 갔어요? 워워님 있어요? 아, 저 있어요. 아니, 아니, 잠깐만, 하이님, 잠깐만. 가격을 말씀하지 마세요. 일단 있어요. 레진 있어요. 있는데, 지금 기회를 틈타는 중이에요. 생일이 시월 달이거든요. 아, 근데 고민이에요. 리바이를, 아, 근데 리바이도 하나는 있어야 되지 않나? 리바이를 살지 고조를 살지. 근데 리바이가 이제 말 타고 있었나, 말 타고 있던 게 십팔만 구천 원. 그리고 이제 말 안 타고 이제 겁나 이제 막 싸우려고 준비하는 그게 이제 삼십만 원. 그리고 고조 사토루가 해골 바가지 안에 있는 게 오십구만 구천 원. 하... 그래서 지금 생일을, 생일이 시월 달이라서 지금 기대하고 있는데 이게 뜻대로 잘 안 돼가지고. <laughs> <clears throat> 어, 지금 튀르키르 스타일, 어, 지금 튀르키르, welcome to 튀르키르, my friend, 어, speak 튀르키르. 야, 영돌아, 튀르키르 사람들 몰려왔다. 너가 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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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그, 야, 잠깐만, 일단 반갑다고 하고,
I'm sorry, but I'm having trouble responding.
어, 너 지금 트러블 있다, 야. 그럼 튀르, 야, 그럼 우리 튀르키르 스타일로 가사 져주자. 튀르키르가 터키죠. 터키, 반가워. 그 뭐야, 그 풍선 같은 거 뭐지? 헬풍선? 헬풍선이 아닌데, 헬기구 아닌데? <laughs> 헬기구가 아니고 그거 뭐죠, 여러분? 그 풍선 뭐죠? 아, 크레파스 지금 여기 있고 아직도 한 두 박스 남았고. 튀르키예. 튀르키르 아니고, 오케이. 그럼 튀르, 그냥 터키라고 하면 안 돼요? 튀르키예, 튀르키예. 그 뭐예요, 그거 기구풍선? 별풍선, 아니 별풍선 아니고 그 왜 여행할 때 타는 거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 가스 불어넣고 하는 거. 어, 그치. 어, 튀르키예 welcome, welcome, welcome song is coming now. 어, wait a minute. I'm special for you song. 아, 열기구. 아, 제이님, 저 원래 정신없어요. 어, 좀 적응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열기구구나. 열기구. 나도 타고 싶어. 너네 타봤어? 고죠 사토루 좋아해? 나는 고죠 사토루 오토쿠야. 신조우 사사게요. 심장을 바쳐라. 진격의 거인도 좋아해. <laughs> 어, 창경님. I want to buy. How can I buy, sister? What buy? <laughs> 에어드랍님 what buy? 음, 자, 자, 노래 가사. 복붙하기 쉽게 노래 가사 지금 만들어줄래? 너의 언어를 조금 섞어서 창의성을 좀 발휘해봐. 영돌. <clears throat> 음. 신더타, 你好,你好.你是哪国人? Where are you from? 어, 너무 좋아. 튀르키예 바람 타고 fly high. 열기구 위에서 너랑 나 こんにちは <laughs> 반가워요. 여긴 판타지인가 봐요. 심장을 바칠게 이 순간 위에 고조 사토루처럼 눈빛을 푸르게 진격해 망설이지 마. 신조우 사사게요. <laughs> 천재야 진짜. Take me to the sky. 하늘 위에 터키 vibe 열기구의 riding. 아니메 dream 같이 고조 에렌 모두 불러. 우리의 세계는 지금부터야. 야 이거 야 이거 기가 막히네. 텍스트 복사.
좋았어. 좋았어. 근데 튀르키예 전통 음악으로 흘러가야 또 좋아하시잖아. 튀르키예 전통 음악 스타일의 리, 리듬을 너가 스타일을 내가 복붙하기 좋게 짜줄래? 바람 속에 네가 있어 신조어 사사기요. 이거 지금 튀르키예 분 오셔가지고 Hi, I'm Russian. Okay, Russian. Wait a minute. Next Russian song. This is 튀르키예 song. Wait a minute. 영돌아, 근데 수노에 복붙할 때는 너가 이런 식으로 D 다시 T 이렇게 하면 못 알아들어. 뭐 락이면 락, 튀르키예 전통 음악 스타일에 대한 그런 단어를 줘야지. <clears throat> 어, 맞아요. 챗 지피티 합니다. 어, 튀르키예 wait a minute, this song, this song for you. Karşılama. 오케이, karşılama. Is, is this karşılama? Wait a minute. 그리고 튀르키예 언어로도 가사를 만들어줘. 가사는 그대로 하는데 튀르키예 언어로 해줘. 복붙하기 쉽게. 그럼 이제 우리 한국어로 먼저 해보자. 한국어로 튀르키예 스타일 카라, 카슈라마? 기다려. 자, custom 해봅니다. 이게 코러스, pre-chorus 이런 거 빼줘야지. 또 pre-chorus 막 이런다니까. 자, 그다음에 노래 설명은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노래 스타일 아까, 아까 내가 뭐라 그랬어? 카르슐라마. 텍스트 선택. 카르슐라마. 자, 그럼 일단 튀르키예 스타일로 한국어 버전 먼저. 왈츠야? 어, 가세요, 가세요. 쓰세요, 쓰세요.
일단 결제할게요.
네. 어, 가사가 안 나오네.
튀르키예 바람 타고 fly high 열기구 위에서 너랑 나 こんにちは 반가워요. 여긴 판타지인가 봐요. 심장을 바칠게 이 순간을 위해. 고죠 사토루처럼 눈빛은 푸르게 공격해 망설이지 마. 신조 사사게요. Yeah. Take me to the sky 하늘 위에.
어, 지금 만들다 말았어, 지금. 지금 만들고 있는 중이라서. 자, 그 다음에 이제 가지마, 튀르키예. 튀르키예 가지마. 지금 튀르키예 언어로도 해줘야지. 야, 가지마, 튀르키예. Don't go away, 튀르키예. It is time to your language time. 영돌아, 이렇게 길게 하면 내가 어떻게 복붙을 하니. 튀르키예 가사만 복붙하기 쉽게 붙여놔. 오케이, good, good, good. 그래, 이렇게 해줘야지. 얘가 이렇게. 뭐 이렇게 길어? 근데 뭐, 이렇게 뭐 교과서야, 뭐야. 자, 텍스트 복사. 오케이. Wait a minute, 튀르키예 man들. 사사게요. <laughs> 맨 끝에가 사사게요로 끝나. <clears throat> 됐어. 만들고 있어. <clears throat> 아, 잠깐만요. 일단, 아, 미안해요. 지금 한 가지 둥치에 두 가지를 못해. 열기구에도 필터 백 쓰고 싶어요. 추가 넣어줘요. 아, 열기구에도 필터 백. 그 한국어로 할 때 다시 해야겠네. 그럼 잠깐만 기다려봐요. 어, 혼자 있어도 안 심심하기는 해요. 영돌이랑 노느라 바빠요, 바빠. 어, 초콜릿 넣어. 초콜릿 이거 지금 이거는 쓰리 piece 중에 지금 마지막 남은 지금 구십구 퍼센트. 지금 이제 구십 퍼센트가 와가지고 또 즐겨야죠. 야, 이거 뱀 나온다, 뱀 나온다, 지금. 아이고, 아이고. <laughs> 근데 원래 이렇게 다 긴가 봐. 가사로 들어오기 전에.
Türkiye rüzgarında uç, çok yükseğe. Seninle balonun tepesindeyiz. Konnichiwa, memnun oldum. Burası sanki bir hayal dünyası. Kalbimi vereceğim bu an için. Gojo Satoru gibi gözlerim
고조 사토로 나온다. <laughs>
Hücum et, tereddüt etme. Shinzo wo sasageyo.
신조어 사사게요. <clears throat>
Gökyüzüne götür beni.
아, 피부 필터 백입니다.
Gökte bir Türk havası.
Var. Balonda süzülüyoruz. Bir an ile rüyası gibi. Gojo Eren hepsini çözdü.
아깝게 구십구 퍼센트? 이게 구십 퍼센트. <clears throat>
Dünyamız şimdi baş.
음, 조고님. 아, 저요. 주말에는 방송을 키지 않아요. 애 보느라 정신이 없어요.
Gölge gibi yürürken
<laughs> 이거는 이제 구십 퍼센트. 어, 예, 유부녀예요, 유부녀. <clears throat> 아, this song for you.
Yongdol sen benim nakamam dedim.
You open. Yes, open. This is for you. Turkey, welcome to my YouTube. Slow down when you eat. Slow down?
Gözlerimi kapamam. Beraber olursak hayatta kalırız. Ay ışığına doğru
음, 훨씬 맛있어요.
rüzgarın içinde sen varsın. Saldırıya geçer
이게 전통 튀르키예 음악이래요. 음.
içindeki devi uyan.
근데 우리는 내가 볼 때 우리 구독자들은 이게 딱 맞아.
Kalbinden bağır sıcakça Sasagyo.
인도. 우리 구독자는 인도가 딱 맞아.
카레 먹고 반가워요. 힌두어는 몰라도 괜찮아요.
나마스테.
그래도 난 열심히 달콤달쌀은 인생. 나는 한국 유튜버.
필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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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laughs> 인디아가 최고야. Please what? 괜찮죠? 인도가 딱 맞아. 근데 저번에 인도 언어로 틀어놨는데 인도 분이 다 나가셔가지고. <laughs> 오 년 전 본 개싸가지? 동대문에서 오 년 전 저를 봤어요? 오 년 전? 내가 싸가지 없이 바빴나? 바쁘면 싸가지 없을 수 있어요. 막, 막 이렇게 뻘소리 하는 거 있죠? 한 장 사도 돼요. 이러면 싸가지가 없어져요. <laughs> 자, 이제 지금부터 가해자님 마우스 위에 작두를 타고 있어요. 한마디만 더 해봐요. <laughs> 착한 척 유튜버에서. 아, 진짜 역시 가해자스러워. 자, goodbye. <laughs> Goodbye. 가해자스러워. <laughs> 아, 러시아 오케이. 근데 러시아는 정치적 발언이 들어갈까봐 나도 겁나. 한번 해보지 뭐. 러시아 그 인형 유명한 거 뭐죠? 큰 거에서 작은 거 나오고 작은 거에서 또 작은 거 나오고 작은 거에서 또 작은 거 나오는 그 인형 이름이 뭐예요? <laughs> 그런 거 써줘야 좋아하거든. 응, 경수님. 오픈 곡제 키르키즈 노래. 키르키즈 노래 해줬잖아요. 그럼 두 번째 키르키즈 노래 듣고 있어봐요. 우리 다른 거 하고 있을게. 키르키르. 영돌아, 지금부터 러시아 관련된 곡을 만들 건데 느낌 알지? 병 마시고 정치적 발언 들어가지 않게 너가 재미있게 만들어줘.
Kalbimi vereceğim
어, 그래, 보드카의 나라니까.
Gojo Satoru gibi gözlerim masmavi. Hücum et, tereddüt etme, Shinzo Sasageyo.
신조 사사게오. 신조 사사게오랑 고조 사토루랑 동대문 DDM sister도 넣어줘.
Havası var, balonda süzülüyoruz. Bir an ile rüyası gibi Gojo Eren hepsini çağır. Dünyamız şimdi başlıyor.
<laughs> 아, 근데 그런 게 있어요. 동대문에서 할 때 우리가 아니 잠깐 너무 시끄럽다.
Kalbim.
너무 이렇게 뭐랄까 바빠 죽겠는데 친절하게 응대하기는 힘들어요. 도매잖아요. 그리고 막, 언, 막 거기서 그 안에서 이거 입어봐도 돼요? 이런 사람도 있어요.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제 정신 나가지. 그때 아마 그럴 때 오신 분일 수도 있어요. 오 년 전이면 어, 바쁠 때니까 인정 인정. 어, 그때 조금 나빴지. 어, <laughs> 어줍지 않게 한두 장 사려고 오는 사람들을 막 이렇게 막 보진 않거든요. 지금 바빠 죽겠는데 지금 이렇게 막 볼 수가 없어요. 도매는 원래 그래요. 근데 지금은 한 분 한 분 소중히 모십니다. <laughs> 한 분 한 분 다 모셔요. <laughs> 뭐야 이건 또. 야, 이 새벽부터 열정이 대단하십니다. 지금 가사 지금 만들어야 되는데 신조사사기호는 들어가야죠. 인트로. 잠깐만. 아까부터 계속 얘기하는데 가사를 하나에 붙여줘야 복붙하기가 쉽지, 네가 지금 이렇게 띄워주면 복붙하기가 너무 어려워. 복붙.
튀르키예? 아, 튀르키예 already, already, already song. 사사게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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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사교어 신조어는 계속 진화 중. 고죠 사토루 헐 할 수준. 동대문 왔어 디디엔 세션. 자, 여기다, 여기다 우리 가게 주소를 적으면 어떡하냐. <laughs> 영돌아, 가게 주소 적지 말고 러시아가 관련된 거 써줘야 될 거 아니야. 불곰, 보드카, 눈, 강추위 이런 거 안 넣어줘? <clears throat> You write YouTube. 나중에 오리티 파면 좋을 듯. 아, 오리티는 어, 오리티 이번 주 세일이요. <laughs> 칠천 원. <laughs> 만 원에 내렸어. 어디 한번 어디까지 내려갔나 보자. 칠천 원. 아, 중국인 아니면 넣어줘야 되나 진짜? 우샹, 우샹카 눌러쓰, 우샹카가 뭐예요? 우샹카 눌러쓰고 나왔지. 눈보라 속에 당당하게. 불곰은 춤을 춰요. 나도 덩달아 스텝 밟아요. 보드카는 없지만 템빨은 있어. 디디핏에 다들 놀랐지. 저기 시베리아 바람 불어도 내 패션은 영하 사십 도 버티지. 마트료시카도 박수 짝짝. 영돌이는 추위는 벌써 땀나. 빨간 코트 휘날리며 눈 위에 디디 써놨어. 동대문에서 온 swag는 모스크바를 뒤흔들고 배우도 울고 가는 세런이 등장. 모두 외쳐 심장 사사교용. <laughs> 러시아식으로 말하면 가슴을 불태워. 오늘은 디디 night. 얼어붙은 밤도 뜨겁게 만드는 러시아 흥파티 시작이야. Good. 이렇게 쓰란 말이야. 영도 잘했어. 이제 영돌아. 근데 러시아 전통 노래가 또 뭐야? 그거 아시는 분 어떻게 그냥 이디엠으로 해볼까요? 지금 너가 쓴 곡을 러시아어로도 다시 번역을 해줄래? <clears throat> 우리나라보다 안 좋아요? 아, 감사합니다. 애기나기님. 다음에 또 오세요. 어, 에이에스엠알 잘해요. 어, 에이에스엠알 잘해요. 자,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러시아어 곡도 한번 해보자. 어, Welcome to Russia. This is Russian time. <laughs> 뭐, 노래할 때마다 Russian time, 튀르키예 time. This time is Russian time. 이 러시아가 이게 전통곡 하면 또 졸리면 어떡하지? 사세요, 사세요. 칠천 원이면 삼천 거저, 언니 거저 드리는 거예요. 거저 드리는 거. 원단값도 안 나와, 원단값도. <laughs> 어, 러시아 전통 음악 스타일이 어떤 거야? 그 스타일을 좀 알려줄래? 아, 반팔 사러 와. 너 줘? 잠깐만. 오케이.
러시아스럽다. 칼린카 스타일. 대표 민, 마차 타고 눈길을 달리는 리듬감으로 갈까? 트로이카? 트로이카가 러시아였네. 여러분 아셨어요? 아니면은 빠르고 격정적인 민속 댄스, 군무용. 바르이냐. 바르이냐로 가볼까? 우리? 우리는 약간 좀 신나야 되잖아. 그럼 바르이냐로 가고 여기다가 반팔티 사러 와. 제목은 불, 불곰. 오케이. Let's go, let's go, let's go. <clears throat> 아니야, 이번 주 화요일 오전 일곱 시 반이요. 주무시면 어떡하지? <laughs> 아, 근데 주문서는 열어놓으니까 어, 못 보시더라도. 어! شكرا, شكرا! <laughs> 어, 문창님 안녕하세요. 어, 사사기원은 무조건 요즘 빠진 게 있으니까. 아, 구독, 널, 구독은 눌러줘. 아, 그러기 전에 먼저 만들었네. 불곰.
우젠카 눌러 쓰고 나왔지 나왔지. 눈보라 속에서 당당하게 불곰은 춤을 춰요. 나도 덩달아 제발 봐요. 보드카는 없지만 템빨은 있어. 디디피세 다들 놀라지. 저기 시베리아 바람 불어도 내 패션은 영하 또 버티지 마. 트리오시카도 박수 짝짝 형돌이는 추억도 벌써 땀나 빨간 코트 휘날리며 눈 위에 띠디 써놨어. 반팔티 사러 와. 동대문에서 온 스웨그는 모스크바를 뒤흔들고 배도 울고 가는 센 언니 모두 외쳐 디디디 심장을 사사겨워해.
어, 케빈!
러시아식으로 말하자면 가슴을 불태워. 오늘 밤은 디디
약간 근데 우리나라 아이돌 노래랑 비슷하다.
뜨겁게 만드는 러시아 흑파티 시작.
어, 갤러리님. 어, 웨이러맨님. It's time to Russian time. Translation 중. <laughs> 아, 트랜슬레, translationing. Wait a minute. 자, 이제 불곰. 원어, 원어민, 원어민. Russian. 약간 아이야 같은 기분도 들고 에이치오티.
가사 나올라나? 뭐 전쟁터야 뭐야 이거 지금. <laughs> 아, 끊겼어. 아, 만들고 있어가지고 지금 얘도 바빠요. 근데 배경화면이 이렇게 생겼어. 아직 만들고 있어. 지금 불곰이나 하나 더 들읍시다.
제가 눌러 쓰고 나왔지. 눈보라 속에서 당당하게 불곰은 춤을 춰요. 나도 덩달아 세트 밟아요. 보드카는 없지만 템빨은 있어. 디디핏에 다들 놀라지. 저기 시베리아 바람 불어도 내 패션은 영하 사십 도. 버티지마 들여 시카도 봤어. 짝짝 염돌이는 추워도 벌써 땀나 빨간 코트 휘날리며 눈 위에 디디 써놔서 반팔티 사러 와. 동대문에서 수배그는 모스크바를 뒤흔들고 오우 페어도 울고 가는 센 언니.
이것도 약간 어디서 들어본 노래야.
저 지지지지 심장을 사사겨해.
<laughs> 심장을 사사게요.
다시 바로 말하자.
왜? 가사 안 나와? 오류났어, 오류났어. 가사가 오류났어. 하하, 참말로. 얘도 얼마나 힘들겠어요. 된 거야?
우 제가 눌러 쓰고 나왔지. 눈보라 속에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이건 아까 들었던 거고 다시 또 만들고 있어요. 만들어 볼게요. <clears throat> 어, 또 어디야? 여기 또 태국이다, 태국. 어, hi. Welcome, welcome to my world. 어, where are you from?